안녕하세요. 예진준호남매의 사생활입니다. 오늘은 어, 다들 아시죠? 어, 제가 러브, 어, 더페이스샵 러블리 믹스 아쿠아 프루프 마커 틴트 이 호 핑크를 샀어요. 그래서 이거 후기를 올려보려고 영상을 찍어요. 네, 일단 이 포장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뜯었어요. 이건 핑크인데요. 네, 이것보다는 일 호가 조금 더 인기가 많은 듯한데 저는 핑크 틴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로 골랐습니다. 그러면 여기 조그만 메모지에다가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뭐가 묻어 있어가지고 제가 잘랐는데 약간 삐뚤해요. 근데 그냥 무시해주고 가주세요. 이렇게 뚜껑, 이렇게 마커처럼 되어 있어요. 바를 때 느낌이 좀 이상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아주 예쁜 핑크색에 약간 형광기도 도는 것 같고요. 되게 예뻐요. 제가 핑크 틴트를 좋아하는데 제가 그런 핑크 틴트를 자주 접하지 못했어서 음, 근데 이건 되게 예쁜 것 같네요. 그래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